안녕하세요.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. 오늘은 조금 궁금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 왼쪽에는 말지렁이 완전 대자입니다. 엄청 커요, 진짜. 와, 장난 아니게 긴데 여기는 약간 중자. 이제 사람들이 장어 낚시할 때 이 대자를 많이 선호합니다. 가격도 이게 더 비싸고 뭐 중자는 그렇게 비싸진 않고 이거에 한 반값 정도 하려나? 아무튼 그런데 왜 이거를 더 선호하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큰 지렁이가 장어를 더 잘 잡는지 아니면 큰 장어를 유인을 잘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왼쪽에는 중자 지렁이를 끼고 오른쪽에 장대 10개는 대자 지렁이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준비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점은 요 왼쪽 짧은 데는 이렇게 지렁이 꼬지를 끼지 않고 이렇게 세 번 관통해서 끼는 방법으로 던져보고, 오른쪽 장대는 지렁이가 크니까 지렁이 통깨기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짧은데 왼쪽에 물고기사냥꾼 낚싯대 열대는 세팅 완료했습니다. 오, 물고기들이 막 뛰어요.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열대는 이렇게 지렁이 꼬지로 이렇게 완전 대형 지렁이만 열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날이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. 어두워지기 전에 왼쪽에 짧은데 중간 지렁이 낀 거는 잡어 입질이 몇 번 있었고, 오른쪽에 장대 핀 거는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었습니다. 어두워지고 나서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 동시에 두 대에서 입질이 오고 있는데 장어인 것 같습니다. 기다리면 본신이 올 것 같아요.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왕지렁이만 30마리 썼네. 씨발. 아, 짜증.
지렁이 계속 깔아주고 있어?
조금 건들면 잠깐 끊어봐. 마지막이야. 오! 아우, 빠졌어. 아우. 아우. 아, 1시간 반 만에 제대로 된 장어 입질이 한 번 왔는데 그걸 또 놓쳐버립니다. 아, 너무 아쉽다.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은데. 아, 코앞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그게 아니네. 지렁이 꼬리 물고 땡겼네. 와, 방금 전에도 제대로 된 장어 입질이 왔는데, 와, 큰 지렁이에서만 입질이 오네요. 뭐 다 다르겠지만 아까 장어 잡은 것도 큰 지렁이에서 나왔고 방금 온 장어 입질도 큰 지렁이에서 왔습니다. 이래서 사람들이 큰 걸 좋아하나 봐요. 저도 큰 거 좋아합니다. 지금 시간이 10시 반 정도가 다 돼서 이제 슬슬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퇴근하겠습니다. 오, 이쁘다. 아, 입질은 조금 왔는데 허챔질한 게 너무 많았어요. 자, 낚시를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뭐 아까 짧은데 조금 중짜 지렁이를 끼고 오른쪽 장대에는 말지렁이 큰 거를 꼈거든요. 오늘 결과는 말지렁이 대자가 그냥 완전히 이겨버렸습니다. 짧은 데에서도 딱 한 번 장어 입질 제대로 오긴 왔는데 그래도 입질 빈도나 이런 걸 보면은 말지렁이 큰 게 확실히 더 많이 오고 장어를 잡기도 또 큰 지렁이에서 잡았습니다. 이래서 사람들이 큰 말지렁이를 쓰나 봐요. 앞으로 더 큰 말지렁이를 써야겠습니다. 퇴근합니다. 아니, 집에 가고 있는데 오늘 형도 낚시를 갔거든요. 장어 좀 잡았다고 구경 좀 하고 가라고 해가지고 집 앞에서 만났습니다. 얼마나 잡았길래? 어디 보자. Oh my God. Oh my God. 오야, 얘 사이즈 괜찮다.
잠깐만. 몇이야?
어, 길다. 얘 괜찮은데? 오, 얘 진짜 괜찮은데 얘는?
머리가 크지? 봐봐, 머리가 이상해.
아, 형 따라갈걸. 오, 야, 얘 크다. 얘는 크네.
커?
어, 얘 크네.
난 300인 줄 알았는데? 3, 400?
오, 아, 뭐, 아, 부러워. 아, 배 아파. 나 집 가야겠다. 아, 배 아파.